요거 이제 2022년에 <laughs> 수리남을.
수리남이라는 그 드라마 자체가 너무 새롭게 느껴지고 5화 끝나자마자 바로 이제 결제를 해서 이제 그냥 무탁대고 간 거예요, 수리남.
우리나라에서 그 수리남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덜란드 경유해서 네덜란드까지 12시간인가 걸리고 거기서 이제 수리남까지 8시간 딱 가면은 20시간 예, 가면 이제 수리남 갈 수 있는데 마지막 와보고 싶었는데 얘가 그 유명한 영화의 배경이 됐던 차이나타운 홍리의 동상.
가고. 아, 한 20시간 정도.
현재는 뭐 굉장히 평화로운 그냥 아메리카의 한 나라입니다.
이게 이제 원지 씨가 1세대 여행 크리에이터. 그죠?
예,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그 두 분은 이 크리에이터 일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일단 저도 회사 생활을 했었고 이제 설계사무소를 다녔었어요.
네.
예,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많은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점심 1시에 끝나잖아요.
네.
뭐 이제 시계를 보고 앉습니다. 근데 1시 전에는 절대 일을 시작하지 않아요.
<laughs> 아, 뭔가 그 좀 있죠?
예, 근데 예.
예.
점심시간이 1시까지니까. 그래서 보면서 가만히 앉아있는데 아, 10년 뒤에 1시에도 똑같이 이러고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그래서 바로 사직서를 준비해서 내고, 네. 아, 내가 너무 결과만 위주로 살았구나. 이 과정을 한번 즐겨보자. 그래서 아, 유튜브에 영상으로 한번 과정을 남겨보는 게 어떨까 이러면서 그때부터 예, 일상을 그래서 원지의 하루라고 해가지고 하루하루를 영상으로 남겨보자.
그래서 시작을 하게 시작. 이야. 그래서 그 하루를 한번 담아본 거군요.
네, 그게 이제 한 8년 차 동안 계속 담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 준빈 씨는 또 어디서 근무를 하셨습니까?
저는 원래는 이제 러시아어를 전공해가지고 그 주 아제르바이잔이라는 나라의 대한민국 대사관에 그 실무관이라고 하고 이제 행정직인데 이제 그걸로 네, 그걸로 이제 근무를 하면서 그때 우연치 않게 다른 여행 유튜버분이 그때 여행을 오셨는데 그 빠니보틀이라는 여행 유튜버가 여행을 왔는데 거기서 제가 만나가지고 가이드를 해줬는데 말이 좀
이야, 그 대사관에 또 일을 하셨구나.
곽튜브라는 분입니다.
이 기름으로 씻고 나면은 이 몸에 있는 박테리아나 이런 미생물들이 다 사라진대요.
발이 초콜릿 묻은 것 같아.
나도 이런 재능이 있는데 저 사람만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라고 생각하고 그때 수입을 알려줬는데 수입도 저보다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세계 여행 다니면서 놀면서 하는데 저는 당시 27살, 6살에도 연봉이 또래보다 많았거든요. 근데도 나보다 많이 버는 거 보고 이제 점점 이제 일하면서 계속 이 머리는 이미 저기
그쪽으로 가 있고. 회사 다닐 때와 지금 이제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실 때 수입 좀 비교를 하자면 좀 어떻습니까? 준빈 씨 어떠세요?
제일 잘 벌 때 기준으로는 한 달 기준으로 하면은 직장인 때 연봉 한번 번 적이 있었고, 그러니까 대사관 다니던 시절에 연봉을 유튜브 하면서 한 달에 번 적이 있었고.
한 달에.
야, 대사관 다니던 시절에 연봉을 한 달에.
네, 한 번 있고요. 그렇게.
아, 계속 있는 건 아니지만.
네, 그죠. 이게 조회수 급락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원지 씨는?
아, 저도 유튜브 한 지 오래됐잖아요. 이제 번지 시작할 때 비슷하게 이제 연봉이 한 달에 이렇게 꽂힌 적이 있고, 전체적으로는 이제 먹고 싶은 거, 제가 먹고 싶은 거 안 아끼는 스타일인데 이제 메뉴판의 가격을 보지 않는다. 이거 정말 멋있는, 나 스스로 약간 멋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니 그 각자 여행 스타일은 좀 어떨지 궁금한데 준비 씨는 좀 어떤 스타일입니까?
저는 여행하면서 현지인들이랑 만나서 노는 건데 이제 아저씨들이랑 좀 의도치 않게 많이 놀고.
아저씨 한국 사람이야?
아, 네.
아, 그래요?
네.
우즈베크 학생이야?
아니요, 아니요. 여행 왔어요.
일해요? 아, 여행이에요? 카지노 그런 거.
어, 그래. 잘했나, 동생아? 아, 형님 잘하셨어요.
저는 이제 조금 다른 게 현지인들이랑 소통을 좋아하시잖아요. 저는 이제 불통 여행. 저는 좀
<laughs>
내향적이어가지고 불통을 좋아합니다. 소통하는 걸 안 좋아해요.
네.
그래요?
굉장히 나랑 맞는다.
아, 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맞으시고 저는 이렇게
아, 여기 우리 조셉은 우리 준비 씨랑 잘 맞고 저는 원지 씨랑 잘 맞아요.
예. 예. 네네.
저도 약간 불통 스타일이에요.
아, 불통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도미토리 가면 이제 외국분들 많잖아요.
말 걸잖아요.
외국분들이 이제 눈을 마주치면 이제 스몰 토크를 시작하세요.
Hi, Where from?
Hi 이러면서 예.
Hi. Hi, I guess we're sharing.
Yes, sure.
Lovely view. Where are you heading to?
To Seattle.
Seattle? Oh, you're going all the way up.
그게 싫어서 눈을 안 마주치거나 약간 어디 보는지 모르게 이렇게 지나가거나. <laughs> 눈 마주치면 스몰 토크 바로 들어가거든요. 예.
아니 그 우리 각자 또 여행 갈 때 꼭 좀 챙겨가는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원지 씨가 꼭 챙겨가는 거 뭐가 있습니까?
하나가 있긴 한데 제가 단소를 챙겨갑니다. 단소.
아, 단소요?
예.
단소를 왜 챙겨가세요?
단소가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뭐예요?
휴대가 용이하다.
휴대가 일단 그 꽂고 다니면 돼, 배낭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호신품. 이렇게 가까이 이제 예, 휘두르면 되니까.
호신용으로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한국 전통악기잖아요. 약간 여행지에서 한국인이 예, 하면
아, 또 한국을 좀 알릴 수 있는.
아니 근데 원지 씨, 난 좀 굉장히 궁금한 게 본인은 좀 여행 스타일이 불통인데 왜 단소로 사람을 끌어모으려고?
예,
<laughs> 단소를 한번 예.
네.
잠깐만. 아, 단소가
단소 저도
이 단소 하면은 그
아, 예.
단소 아저씨가 있죠.
예, 단소 아저씨. 예. 단소
그래서
아유,
아저씨.
결국엔 타격을 하지 않았던.
아유.
아유.
이게
근데 저기 사람이 안 모일 것 같긴 하네요.
예, 좀 예, 요 정도.
<laughs> 원지 씨.
네.
진짜 취미네요, 취미.
아니 지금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지금 이 정도로는
공부한 지 한 이거 단소산 지 10년은 됐는데 요 정도. <laughs>
10년인데.
그 정도면 짐 아니에요?
아, 지금 아니에요.
나는 굉장히 그래서 원지 씨한테 마음이 많이 가네.
아, 그럼요, 그럼요.
왜냐하면 이렇게 10년을 했는데도 실력이 지금 이 정도니까 <laughs> 얼마나 우리 친근한.
아, 그럼요.
네.
예, 예.
예.
네.
아니 그 저 우리 준비 씨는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게 있습니까?
그 마지막 세계 여행을 이제 2020년에 끝나고 올 때 머리가 다 빠진 거예요, 진짜.
왜요?
아, 진짜?
여기가 아예 지금은 제가 한국 와서 치료를 많이 받아가지고 정말 좋아진 건데 카자흐스탄에서 탈모가 시작돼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카자흐스탄 약국 돌아다니면서 탈모약을 구하러 다녔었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해외 나가면 남자분들 중에 거기서부터 탈모 시작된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러지?
물이 안 맞을
물이 좀 바뀌거나.
이게 저 장기 여행 6개월 했다 보니까 3개월 차부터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다.
오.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항상 여행 갈 때 탈모약을 꼭 챙깁니다.
아, 다른 것보다.
네.
두 분은 좀 언제 해외여행에 대한 이런 꿈을 좀 가지시게 됐는지. 원지 씨는 좀 언제?
아, 저는 이제 학창 시절까지 거슬러 가는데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제가 고등학교 때 집에 딱지들이 붙더라고요. 근데 제가 놀랬던 게 아, 이런 집에도 딱지가 붙는구나. 왜냐면 엄청난 부잣집에만 붙는 줄 알았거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판잣집 단칸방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하루아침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갔는데 이제 거기가 어떤 집이었냐면 9시에 단수가 되고 공용 화장실을 쓰는데 이제 겨울에는 물이 탱크가 오니까 이제 독서실 같은 데서 화장실 해결하고 그때 이제 이 좁은 공간에서 제가 다큐멘터리를 좋아했거든요. 세렝게티 이런 거. 예, 그런 걸 보면서 아, 이런 너른 초원 같은 곳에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들어가면 이제 약간 복도처럼 되어 있고 어두운 약간 항상 물이 축축해서서 발에 물이 차박차박 항상 이런 기억이 있어요. 아무튼 거기에 이제 집들이 이제 한 칸씩 딱 있는데 다락방이다 보니까 이제 아빠는 이제 따로 사시고 그리고 이혼도 하셨고 <laughs> 여러모로 하는데 이제 여자 3명 두면 거의 딱 맞는 그 정도 정말 조그만한 방이었어요. 네. 이 최소한의 인간의 필요한 공간이 없는 거죠. 책상 하나 없고 그런 결핍이 약간 여행으로 이렇게 뭔가 로망이 생기지 않았나. 네.
이게 이제 또 진짜 대학을 휴학하고 1년 동안 알바를 90일간.
한 6달 가까이 했었어요.
6살 가까이 해서 그걸로.
네, 백화점 구두 매장에서 이제 일을 했었는데 보면 이제 발 사이즈를 이제 보면 제가 사이즈를 이제 많이 보다 보니까 대충 알아요.
아, 근데
아, 얼추 그냥.
그러면 이제 아, 240이시죠? 이러면은 그분이 신뢰감을 확, 예,
확 갔죠.
이분 베테랑이구나.
어떻게 하셨어요?
내 발을 좀 맡겨도 되겠다.
예, 그런 기술, 짜잘한 기술들 예, 많이 배워가지고 그때는 이제 1,000원, 2,000원도 너무 아껴야 되니까 5개월 동안 쓴 거는 거의 버스비, 차비 정도밖에 없었어요.
예.
야.
하루에 이제 주먹밥 싸다니면서 밥값 아끼려고. 점장님이 쉬지 않는 스타일이셨어요. 본인이 쉬질 않으니까 쉬는 시간을 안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12시간을 내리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두를, 단화를 신어야 되거든요. 운동화를 못 신고 다리 뿡뿡 붓고 <laughs> 그래서 그런 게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변기에 앉아서 그 문 닫으면 이렇게 문 있잖아요. 거기에 올려놓고 이렇게 있었었던 거. 네. 그러면서 울고. <laughs> 네, 그렇게 돈을 아껴가면서 90일 동안 이제 아프리카로 떠났.
그 돈으로 이제 경비를 만드신 거.
그 여행을 시작할 때의 느낌 그리고 여행을 마무리한 느낌은 좀 어떠셨어요?
제가 이제 그렇게 꿈에 그리던 아프리카를 이제 남아공부터 시작해서 뭐 나미비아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서 우간다에서 마무리를 했는데 탄자니아라는 곳에서 세렝게티를 진짜 드디어 가게 됐었어요. 판잣집에서 다큐로만 보던 그 속에 그 내가 두 발로 이렇게 딱 서 있는 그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세렝게티를.
아직도 그 저는 바람이나 그 냄새나 온도가 아직도 저는 생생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제가 뭐 입고 있었는지까지.
해외 여행보다는 해외에 대한 꿈을 가졌던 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이제 학교 폭력은 아닌데 폭력 비슷한 거긴 한데 제가 계속 애들한테 계속 항상 맞고 살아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 제가 자퇴를 했거든요. 자퇴하고 나서 집에서 방에 한 1년에 한 두세 번 나가나? 뭐 그런 집에 딱 처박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그때 축구만 봤거든요.
아, 진짜? 나 처음 듣네.
해외 축구. 게임하고 해외 축구 뭐 해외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해외 축구 보니까 아 나도 이제 해외 나가서 그냥 사람들 없는 데서 좀 한국인이 없는 데서 지내고 싶다라고 처음 해외여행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실행하는 건 되게 오래 걸렸는데 시작하는데 그 마음을 가지는 게 오래 걸렸어요.
저는 몰랐어요.
사실 이런 얘기를 꺼낸다는 게 이게 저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쉽지 않은데. 어이구. 아이고, 그냥. 아이고.
어떡해.
이게 또 준빈 씨가 이런 또
아이고.
너무 뭐 늘 얘기 드립니다만 너무 화가 납니다. 예, 정말. 이 진짜 학교 폭력 지금도 이 어느 곳에선가 이런 게 누군가를 이 괴롭히고 예, 못 살게 구는 진짜 이런 일이 좀 진짜 없었으면 좋겠는데 아
제가 덩치가 되게 작고 항상 반에서 키로 하면 꼴찌였어요. 맨 앞이었거든요. 동급생이잖아요. 근데 저는 그들에게는 항상 밑이었어요. 초등학교 때는. 근데 중학교 가도 똑같았는데 그냥 뭐 매점에서 빵 사오라든지 아니면 이동 수업 같을 때 책 옮겨 자기 거 옮겨 놓으라고 한다든지 뭐 체육복 빌려가고 뭐 교과서 빌려가고 안 돌려주고 컴퍼스로 등을 찌르고, 그러니까 야 나 얘 봐라 하면서 이렇게 찌르고, 그럼 제가 아파하는 거 보면서 웃고 막. 그래서 중3 때 고등학교 진학할 때는 아무도 모르는 고등학교로 가야겠다 해서 혼자 되게 떨어진 실업계를 갔어요. 일부러. 고등학교 1학년 때 초반까지는 정말 해방이었던 게 반에서 1등 했고요. 일단 애들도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원래도 재밌는 사람이었어요. 그냥. 근데 중간부터인가 반에 있던 누가 그 중학교 때 애한테 들었어요. 제 별명이 걸베이였다더라. 제 별명이 걸베였거든. 거지였거든 별명이. 심장이 내려앉는 줄 알았어요. 그 얘기를 듣는데 중학교 때 저랬다더라 하는데 와 진짜 세상이 무너진 느낌이었어요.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야 되구나. 그럴 바엔 그만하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죠.
아 정말 이게 또 저기 준비 씨가 또 그런
아 진짜.
아 근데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게 그러니까 되게 힘든 시기를 한 오래 겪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때 그걸 부모님도 모르세요.
일이 예.
몰랐었어요 그때는. 근데 그 자퇴한다고 하니까 당연히 반대하죠. 집에서 어느 가족이 그 자퇴한다고 하는 걸 꼭 자퇴해? 이렇게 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러면 엄마도 네가 자퇴를 왜 하냐. 고등학교 때 추억은 절대 못 만든다. 그냥 전 추억이 원래 없었거든요. 그때부터 학창 시절부터. 그래가지고 그때 가출을 했어요. 자퇴 안 시켜주니까. 그때는 부산에서 거제도까지 이제 가는 다리가 없어가지고 배 타고 이제 거제도까지 가서 그때 배추밭에서 막 자고 이러니까 아 이게 현실이구나. 진짜 사회는 무섭구나 하면서 한 4일 하고 <laughs> 집에 전화해가지고 엄마한테 아 사실 거제도에 있다 이러니까 한 밤 9시인가 전화했는데 통영 이렇게 해서 부산에서 통영까지 이렇게 돌아오는 길밖에 없었는데 새벽 4시쯤에 오셨더라고요. 엄마랑 아버지랑 둘 다. 그래서 차를 타는데 한마디도 안 하시더라고요. 집까지 갈 때까지. 가는데 너무 죄송하기도 한데 근데 그냥 인생이 무너졌고 저도 그래서 서로 아무 말도 안 하고 한 일주일 정도는 그냥 집에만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진짜 대인기피증 심해지고 어머니한테 그래서 말을 했죠. 사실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맞았다 애들한테. 그래서 그만하고 싶다 얘기하니까 바로 그냥 학교 가서 자퇴.
아 진짜 그는
엄마가 미안해하더라고요.
이 참 우리
근데 이거를 당당하게 얘기한 게 제가 27살 때인가? 이거를 <clears throat> 얘기하는 게 한국에서 창피한 일이에요, 되게. 왜냐면은 학교 폭력 당했다고 하면은 보통 원인을 당한 사람들 찾거든요.
그러니까요.
가해자들은 많고 소수예요. 그 당한 사람은 극소수예요, 정말. 그런 사람들 학교에서 우리 학교는 폭력 없는데 이러는데 사실은 관심이 없는 거예요, 폭력 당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래서 그 친구들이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보통은 원인을 자기한테 찾거든요.
그래요.
왜냐면은 어쩔 수 없는 게 쟤네는 안 맞는데 왜 나만 때릴까라고 생각하면은 아 내가 너무 뭐 나대거나 혹은 내가 뭐 못생겼거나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그 친구들이 자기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예. 아, 준비 씨가 진짜 얘기해 주신 대로 이게 스스로가 폭력을 가한 사람들이 느껴야 할 죄책감과 본인 스스로의 이런 것들을 오히려 내가 잘못한 게 아닐까 하는, 예, 절대 정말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예, 진짜 혼자 계시지 마시고 꼭 주변의 도움을, 예, 꼭 좀 요청을 하시고, 그 전화번호가 그 있죠? 예, 저희 다시 한번 좀, 예, 좀 알려주시면 꼭 그 도움을, 예, 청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10대 인생에 대해서 아까 청소년기에 대해서 뭐 살짝 얘기를 하셨지만 20대만큼은 정말 치열하게 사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10대를 애들 다 학교 다니는 시간에 저는 집에 2년 동안 진짜 방에만 있으니까 TV 보고 인터넷 보고 이런 것만 하니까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20대는 누구보다 후회 없는 날을 보내야겠다. 그래서 20대부터는 하고 싶은 걸 하나씩 이뤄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제일 하고 싶었던 건 어쨌든 저는 유학이었어요. 외국에 가서 외국 여행이 아니라 해외에 가서 외국어로 이렇게 얘기해보면서 점점 그 해외에 나가서 살아보는 게 목표였기 때문에 이런 외국어 같은 경우에는 평등하잖아요. 뭐 공부를 열심히 하면 잘 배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되게 있었어요. 저는 10대 때는 진짜 자살을 검색을 했었어요. 제가 아예 그냥 뭐 근데 그냥 죽긴 너무 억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아프게 자살하는 법 뭐 이런 거 검색하고 걔네 뭐 어떻게 복수하고 죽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뭐 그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 성공해야 된다. 나는 꼭 성공해서 그들에게 보란 듯이 성공해야 된다가 너무 20대 중반까지는 복수심으로 살았어요, 진짜. 그 알아보니까 아일랜드에 있는 시골 마을의 어학원이 300만 원인 거예요, 두 학기에. 거기서 알바하면서 딱 이제 영어를 쭉 배우니까 이제 끝날 때쯤 한 7개월 때쯤부터 이제 직장을 구해야 되잖아요. 나이가 27이니까 이제. 그래서 대사관을 한 5개 정도 넣고 그다음 미국, 영국이랑 아일랜드에 있는 회사에 다 지원을 했는데 그때 대사관 중에 딱 한 개 붙었어요. 아제르바이잔 대사관. 그래서 딱 붙어서 엄마 전화하면서 엄청 울고 그때 제가 4월 29일 날 입사를 했는데 5월 8일 날 외교부에서 어머니한테 그 화환을 보낸 거예요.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아제르바이잔 대사관 참 또 이게 아, 따스하네요.
와, 너무 고맙다. 아.
그래서 어머니가 되게 우셨다고 그 이모한테 전해 들었어요.
야, 이게 부모님한테 아, 예, 진짜 대사관 관계자 여러분, 아, 예, 진짜
야, 아니 이게
아이, 야,
따뜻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따뜻해요.
몰라서.
방구석에 있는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은 그 힘든 순간을 어쨌든 본인이 결단으로 끊어낸 것만으로도 인생의 큰 좋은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자책하지 않고 혼자 누워서 계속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의 저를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냥 지금 하는 대로 누워서 계속 생각을 많이 하고 꿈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네 잘못은 아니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우리 준비 씨를 이제 오늘 뵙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왜 그렇게 치열하게 살았는가.
네.
진짜.
타인에 의해서 내 인생이 그 한 몇 년을 멈추게 됐잖아요. 정말 극심한 내 스스로의 고통 속에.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을 내 스스로 떨쳐내기 위해서 내가 그만큼 치열하게 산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곽튜브가 있는 겁니다.
아.